자, 이렇게 생겼고 줌을 해서 볼게요. 이게 그 포무노키라던가 아니면은 그 타마고토 왔다시 그런 종류는 아니에요. 이렇게 돼 있고, 이거는 일본식 카레가 아니라 인도 카레입니다. 인도 카레. 제가 여러분을 여기를 인도했죠. 그래서 인도 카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운동 끝나고 왔는데 제가 오늘 좀 딴 데 가보려고 쭉 돌아다녔는데 오늘 그 뭐냐 자니즈에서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어딜 가나 사람이 만원이어가지고 결국 제자리로 돌아왔어요. 아홉 시 반 안에 주문을 안 하면은 아무것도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다시 제자리로 왔습니다. 오늘도 라면 가겠습니다. 지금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요. 선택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. 여기도 다 끝나가는데 이런 거나 먹을까요? 간단하게? 아, 여기는 다 술집같이 파는 데인데. 오니기리 세트 이런 거는 별로고, 에라 이렇게 된 이상 카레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여기나 가봐야 되겠습니다. 오무카레나 시켜가지고 간단하게 먹고 가죠. 오늘은 이걸로 가겠습니다. 오무카레. 자, 여기 한번 가볼게요. 뭘 먹어볼까요? 오무카레. 오무카레 칠백삼십 원. 이게 가장 음, 무난하니까 이걸로 갈게요. 그리고 나마비루. 카레 또 비루 세트 해가지고 나마비루 하나 해가지고 하나 먹죠. 아, 오늘 목말라서 안 되겠어요. 나마비루 입봉 얼마야? 오백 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게 나마비루 해가지고 생맥주가 나오는데, 아, 요즘 일본 오자마자 맨날 맥주 마시는 건데, 저 왜 이걸 마시냐면 이거 먹고 그냥 바로 뒤지려고요. 이제 이거 먹고 바로 숙소 가서 바로 자려고요. 바로 자려고요. 잠 안 오면 이거 먹으면 그냥 한 방에 가돼요. 제가 커피라도 많이 마셔가지고 카페인 때문에 잠이 안 오는데 반대로 맥주를 마시면 한 방에 자요. 저 술이 좀 약하거든요. 목이 마른 상태에서 이걸 먹으니까 흡수가 빠르네. 외국인이 지금 뭐하는. はいはい. 자, 이렇게 생겼고 줌을 해서 볼게요. 이게 그 포무노키라던가 아니면은 그 타마고토 왔다시 그런 종류는 아니에요. 이렇게 돼 있고, 이거는 일본식 카레가 아니라 인도 카레입니다. 인도 카레. 제가 여러분을 여기를 인도했죠. 그래서 인도 카레. 인도 카레 이렇게 돼 있고, 어, 이따구로 생겼습니다. 정말 한 입에 그냥 끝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마비루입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일본은 원래 젓가락을 주는데 여기만 수저를 줍니다. 아, 오늘 너무 힘들었다. 아, 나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. 유튜브 촬영하느라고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자, 한 입 드세요. 자, 그리고 건배. 그리고 오므라이스 속에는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맨밥이에요. 카레랑 비벼 먹으란 얘기죠. 먹어볼게요. 음.
아, 그래, 이 맛이야. 고양이 맛 다시다. 아, 여기 있는 거를 진짜 오 년 전부터 봤는데 여기 오 년 동안 한 번도 안 왔어요. 싸구려 튀기고에서. 마늘, 드라큘라가 좋아하는 마늘. 먹진 않을 겁니다. 데코레이션이에요. 먹진 않을 거예요, 이거. 아, 진짜 이거 향신료가 장난 아닌데? 왜 손님이 없는지 알 것 같아요, 지금. 코코이치반 카레랑 좀 맛이 달라요. 아, 스파이시 조종한 것도 없고. 맵네요. 아, 맵다. 그 향신료 냄새가 진합니다. 자, 맥주까지 다 마셨습니다. 아, 좀 취하네요. 가격이 천이백오십 엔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돼요. 지금 환율로 따지면 만 삼천오백 원 정도 하고, 맛은 그냥 so so합니다. 근데 내가 지금 배고파서 먹었지 그렇게 맛집은 아니에요. 근데 이 시간에 연 데가 없어요. 지금 열 시인데 열 시에 열은 음식점 중에서 식사를 한다. 그나마 여기를 추천드립니다.
영상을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